시월 십삼일 화요일 GT 본문 말씀 사무엘하 칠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거하실 성전 건축에 대한 다윗의 선한 소원과 그 중심을 받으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축복들에 대한 감격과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다윗의 찬양 고백입니다. 먼저 이십이 절 읽겠습니다. 그런즉 주 여호와여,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다윗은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유일하심을 이처럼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그가 듣고 찬양했던 누구와도 견줄 수 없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위대한 일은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바로 그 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건져내신 출애굽 사건입니다. 이러한 다윗의 고백과 동일한 고백을 우리는 출애굽기 십오 장 십일 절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신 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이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이까? 이 고백은 출애굽 당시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으로 말미암아 애굽 군대의 숨막히는 추격에서 벗어난 직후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에 대한 경외와 믿음으로 불렀던 감격의 노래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겪었던 홍해 사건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대대로 이어져 내려왔고 이스라엘 민족이라면 모두 다 그들의 선조들이 겪었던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듣고 자랐을 것입니다. 다윗 역시 홍해를 갈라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었을 것이며 지금 그는 그들의 조상들이 겪었던 위대하신 하나님을 동일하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읽겠습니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많은 나라들과 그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셨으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기업을 주시고자 가나안 땅의 많은 나라들의 두려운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영원한 백성으로 친히 삼으셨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것은 비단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영적 이스라엘로 칭함받은 우리가 지금도 동일하게 받고 있는 축복이기도 합니다. 그 축복에 대해 모세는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다음과 같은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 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이처럼 대적으로부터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자신이 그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에 감격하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노래하던 다윗은 마지막으로 여호와께서 자신에게 주셨던 그 모든 축복에 대해 주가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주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 견고하게 하옵소서.
다윗은 자신의 집이 주 앞에 견고하게 되기를 빌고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집에 주신 주의 말씀이 이루어짐을 통해 그것을 본 모든 사람들의 입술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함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담대히 복을 구하는 다윗의 태도와 그 목적에 대해 분명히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시편 육십칠 편 육 절과 칠 절에서도 제사장 나라로서의 사명을 받아들인 이들이 땅으로부터 얻게 될 소산의 축복을 당당하게 요구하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러한 축복이 임한 결과로 땅의 모든 끝이 더욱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을 통해 땅의 모든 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것에 대해 분명히 전하고 있으며 그 복을 구하는, 그 복을 구하고 얻는 목적은 모든 것이 하나님을 높이기 위한 것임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었던 이유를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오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다윗은 자신이 주를 위해 행했던 공로에 의지하여 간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비록 다윗 자신이 성전을 건축할 수는 없었지만 다윗의 중심을 보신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말씀, 자신의 아들을 통해 주의 집을 세우신다라고 하신 약속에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는, 그는 붙들 수 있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실 것을 다윗은 믿었기 때문에 그는 마지막으로 다음과 같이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 읽겠습니다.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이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복의 가장 핵심은 주 앞에 영원히 있는 것이었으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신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해달라는 간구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는 복은 무엇입니까? 혹시 내가 주께 간구하는 복이 그릇된 기복 신앙에 빠져 세상의 풍요와 안락이 목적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알리기 위한 수단으로서 사용되는 복의 목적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위대하시며 유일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 복을 구하며 그 말씀 앞에 영원히 거할 수 있는 축복 중에 축복을 놓치지 않으시는 지혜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직접 혹은 간접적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곤 합니다. 그리고 간접적으로 듣게 되는 하나님의 역사는 내 안에 수많은 질문과 의심을 낳게 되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이 체험했던 하나님을 들으면서 왜 내 삶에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체험되지 않는가에 대한 고민과 직면하는 현실에 짓눌려 어느 순간 말씀 앞에 굳어진 마음이 되지는 않으셨습니까? 혹은 이전의 체험으로 멈추어서 지금 나의 고백은 하나님의 실존을 부인하지는 않지만 이전 내 삶에서 역사하시는 건 도통 모르겠는 지쳐만 가는 현실 속에 그런 이원론적인 신앙이 되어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의 인생 가운데 크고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직접 듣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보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체험하며 나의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복을 받는 우리가 그 한 사람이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다윗은 왕이었지만 왕이 아닌 종으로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온유한 마음으로 전심을 다해 선한 마음으로 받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겸손한 자세로 그는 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픈 말씀은, 여러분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서 계십니까? 왕의 자세입니까? 아니면 다윗과 같은 종의 자세입니까? 제가 기도하고 개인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 갖겠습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린 작은 마음 하나에도 크신 주의 약속을 우리에게 담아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다윗의 고백과 찬양이 우리의 고백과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전부터 영원까지 주의 말씀을 생명처럼 붙들고 지켜온 주의 종, 주의 백성, 주의 교회, 주의 기업을 기억하사 종의 집에 복을 부어 주시옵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신 우리를 통해 주의 이름이 온 열방 가운데 높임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를 간절히 보길 원하며 그 말씀의 증인이 되어 후대에 위대하시고 유일하신 하나님을 전하길 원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전심을 다해 온유한 마음과 선한 마음으로 받고자 하오니 성령 하나님, 주의 말씀대로 주의 말씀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왕이 되시며 하나님 나라를 통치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